도라에몽 만들기 시작할게요.
얼음이 만들어졌습니다.
도라에몽, 드라큘라에몽? 드라큘라에몽은 아용.
산둥성의 얼어붙은 중심을 잡지 못한 차가
쉬움. 도라에몽, 도라에몽 이거 살게요.
들이받았습니다. 예년보다 10도 가까이 기온이 떨어졌습니다. 중국 기상당국은 이번 다음 주 중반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
응? 멈춰줄게요.
베이징에서 MBC 뉴스
응? 도라에몽 만들기. 동그라미 땡, 동그라미 땡, 완두콩이 싹이 나서 바구니 한 개, 바구니 두 개, 유일의 유개, UFO 한 개, 저쪽 그려 <clears throat> 이쪽 그려 떨어져 가네.
최근 서울 강남의 20억 원대 아파트와 주택 여러 채를 사들인 학원 원장 B씨.
동그라미 두 개를 그려주네.
학원 수입이 변변치 않던 B씨가 수십억 원대 자금을 마련한 비결은 남편이었습니다.
바구니 한 개, 바구니 두 개,
금융업에 종사하는 남편이 학원 직원들 계좌에 월급보다 많은 돈을 보내자 직원들이 월급을 뺀 나머지 액수를 B씨에게 돌려준 겁니다.
주머니 한 개, 달이 떴어요. 수염을 그려주면 도라에몽. 쉬움 도라에몽 만들기 완성!
외국인 적발됐습니다. 한 30대 중국인은 해외에 부모로부터 받은 돈으로 서울 강남 등의 아파트 10채 샀는데 증여세란 국세청은 2008년 증여세를 신고하거나 속초에 신고한 임대사업자 등 탈세 혐의자 320여 명에 대해 세무조사에 착수했습니다.
도라에몽 만들기 성공! 예!
국세청은